그자는 날 섬에 가두고 한 발이라도 나가면 폭발하는 수갑까지 채웠어. 나한테는 평생 여기에 있는 것 말고 다른 선택지가 없어. 이게 다 카이도 같은 인간의 자식으로 태어났기 때문이야. 내 마음속 깊은 곳에 난 난 나 자신을 가둬두고 있었어. 동경하는 마음은 커져가는데 하지만 난 자유롭지 못했어. 폭발하는 수갑, 카이도의 아들이란 입장, 좌절된 소중한 꿈, 이 망할 섬에서 전부 끝날 거라고, 어쩔 수 없다고, 모든 게 다 아버지 때문이라고 나 자신을 타일렀어. 그런데 눈이 뜨였어. 나도 바다에 나가서 모험을 하고 싶어. 오뎅처럼 자유롭게 살아보고 싶다고. 이딴 섬을 뒤로 하고 넓은 바다에 나가서 나도 마음껏 자유롭게 살아보고 싶어. 그래. 나 참 아버지를 죽이러 온 자와 이렇게 친해질 줄이야. 웃기는 소리 하지 마. 하여간 어쩜 그렇게 민감한 부분을 무턱대고 막 찔러대는지. 뭐야, 진짜 미안한 거 맞아? 에이스 있잖아. 얘기 좀 해봐. 너에 대해서, 모험에 대해서, 다른 나라에 대해서 뭐든지 다 듣고 싶어. <laughs> 네 동생 진짜 재밌는 애구나.
그렇지?
<laughs> 있잖아, 지금 해외 상황은 어때? 젊은 해적들도 많이 쏟아져 나와? 그래?
모양이야.
우와, 그렇구나. 네 동생 얘기 몇 번이나 해야 직성이 풀릴 거야.
그냥 조용히 들어. <laughs> 야, 놓지 못해?
이게 너 지금 거짓말이야!
<laughs>
<laughs> 그래, 이 용 조각상 말이야. 실은 내가 먼저 부쉈어. 근데 그 친구가 그러더군. 이건 내가 다음에 오는 그날까지 카이도에게 하는 경고라고. 아빠는 화를 냈지만 결국 에이스를 다시 만나는 일은 없었어. 뭐? 아, 말했잖아. 카이도가 우리 아빠라고. 왜 그래? 그렇게 무서워할 거 없어. 아빠라도 난 그 인간을 싫어한다니까. 그리고 난 오뎅이랬잖아. 난 무서운 사람 아니야. 난 카이도를 싫어해. 난 그저 바다와 모험을 동경해서 자유롭게 사는 오뎅이 된 거야. 존댓말 쓰지 말고 이리 가까이 와. 그러지 좀 마. 에이스는 2년 전에 죽었어. 하지만 난 계속 그 사람 동생을 기다리고 있었어. 그 동생을.